늦잠에서 깨어난 섬은 햇살 속에 차가운 안개를 걷어내며 비로소 진가를 드러냅니다. 한때 큰 고깃배들이 드나들던 번화한 나루였다는 동검도. 그 옛 흔적은 숲속 낙엽길 속에 패인 공간을 통해서만 짐작할 수 있는데요. 어른 키 높이로 돌벽을 쌓아 올려 만든 이곳에 얼음을 넣고 고기를 저장해 하루에도 수차례씩 나루로 실어 날랐다고 합니다. 하지만 동검도의 연육교가 이어지면서 그 시절의 풍경은 곧 사라졌죠. 바닷길을 막아 강화도와 동검도를 잇는 다리가 완공된 건 이십팔 년 전. 차가 드나들면서 오가는 길은 편해졌지만 둘로 갈라진 바다는 더 이상 예전의 바다가 아니었답니다. 어획량이 줄면서 결국 사람들은 섬을 떠났고 섬에는 하나 둘 빈집이 늘었습니다. 인적이 끊긴 집들은 온기를 잃었고 동검도의 옛 활기도 조금씩 잦아들었다네요. 세월 앞에 어디 변치 않는 것이 있을까요? 하지만 지켜야 할 것들을 붙들고 살았던 이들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열녀문이 있는 걸 보면 말이죠.
아, 그래가지고 <laughs> 미국서 조카가 왔어요.
열녀문의 사연을 듣기 위해 들어선 윤현자 씨의 댁은 동검도에선 꽤 규모가 큰 한옥이었습니다.
그래서 옛날 형네 집이 조카네 이렇게 맞지요.
시아버님이 물려주셨다는 집은 안채는 개조해 가정집으로 꾸몄고요. 행랑채는 헐어 그 터를 마당으로 쓰고 있었는데요. 열녀문은 자식도 없이 평생 수절하며 집안을 위해 헌신한 형수를 위해 윤연자 씨의 시아버지가 세웠답니다. 일주일 전 이 댁에는 멀리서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는데요.
고보지.
밀린 회포를 함께 푸는 데는 꾸덕꾸덕하게 말린 망둥이 구이가 최고랍니다.
이 가전제품 뭐 많지 않아요. 아이고 이거. 아니 이거. 아이고 한 잔 드시고.
네 얼마만이냐?
아이고.
사십팔 년 전 남미로 이민 갔다가 지금은 미국에 살고 있다는 조카.
아이고.
그저 삼촌 저 건강하시고 저 난민말로 살루 살루 그게 이제 건강.
자, 응, 응, 살로? 응, 건강. 자, 한 잔 들어보자.
예, 뭐 영어로 뭐 치어 뭐 그런 식으로 건강하셔야 돼요.
언제나 그리웠던 고향의 맛, 오랜만에 맛보는 망둥이 구이가 어린 시절의
아니 드세요.
댁에서도 이거
추억까지 새록새록 불러 모읍니다.
이게 만기가
동검도 사람들을 하나로 이어주는 데는 망둥이만한 것도 없다네요.
얘도 여기 와서 굴지가.
뭐?
예의, 법도, 윗사람.
이거네.
그전엔 만기도 지금은 여기 앞에서 옛날에 여기만 나가면 요 앞에 나 아침에 나가도 맞았거든.
이렇게 말 잡았죠. 네.
근데 지금은 배 타고 나가자. 선창에서도 거기 덜 잡혀. 저 배 타고 나가면은 많이 잡아.
근데 그게 내가 볼 땐 망둥이도 야가 져가지고 <laughs> 저 도망간 것 같아요.
야가 져서까?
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한 번은 그 동네 애들하고 여우 한 마리 잡았잖아요.
아, 여도 잡았지. 우리 개가.
여우. 쫙 산으로 되게 쫓아가가지고 그건 뭐 대단한 거라고 잡아가지고 개펄로 튀니까 개펄로 그냥 쫓아가고 그냥.
고향 동검도에 얽힌 추억들은 외로운 타향살이에 언제나
비슷한 개가 잡았던 게 있었는데.
아유 전에
큰 힘이 됐다는데요. 스물세 살의 가족들과 화물선을 타고 아르헨티나로 이민을 떠나 정착했다는 공정기 씨. 그때부터 지금까지 먼 이국 땅에서 그는 단 한 번도 고향을 잊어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짧게 기간을 머물러야 한다는 아쉬움에 두고두고 풍경을 담아보는데요.
여기서 돌아갈 때 우리 집사람이 그랬다. 아, 얼굴이 이렇게 새까맣게 탔냐고. 그래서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요 의자에 앉아서 그냥 여기만 계속 본 거라. 근데 그게 그렇게 좋더라고요. 그냥 다른 데 가서 이렇게 지내는 건데. 근데 날씨가 괜찮으니까 내가 밤에도 이 도, 어, 그저께 도착했나? 이제 밤낮이 여행을 하다 보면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밤에 잠을 못 자는 거야. 그러니까 밤에 캄캄한 데도 나와서 바다 보니까 그게 그렇게 나한테는 좋더라고요. 그게. <laughs>
고단함을 내려놓고 쉴 수 있는 곳, 언제 다시 또 이곳으로 올 수 있을까요?